아빠 이하다.
들어가.
근데 왜 우리 찍어?
민재, 나가.
아빠 때문이야. 빨리 가. 아빠.
가자. 저 사람 따라가면 된다.
아빠 티비 보자.
모자 사고 싶어.
응? 응. 누가 봐도 마리오 아님. 이상함. 마리오 뭐
하나, 둘. 됐어. 다음, 들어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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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기다려봐.
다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직 아직.
자, 하나, 둘. 아, 사람 지나가고 찍어줄게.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됐다. 기다려. 사람 지나가면 나와서. V해, V. V. 자, 여기 봐. 하나, 하나, 둘. V 해. 웃어, 웃어, 웃어야지. 가자, 빨리.
가방 언제 왔어? 근데 이 옷 다 젖어라.
안 젖어, 괜찮아. 아빠 봐봐. 빨리 찍자. 어, 얼굴 다 변했어. 맞지? 주락이. 어땠어? 한번 말해봐.
겁나 재밌었어.
그거 다 진짜, 진짜 재밌어, 그거. 한, 민, 일로 와, 서, 사람 서. 야, 가운데 서, 가운데. 가운데. 서연아, 자, 여기 봐. 하나, 둘. 어? 어? 게임 속에 들어왔네?
Bradley, Bradley, guess how many coins you have now?
아니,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알았지.
아빠 피치 있어.
일로 와. 사진 찍어줄게. 한 명씩. 한 명씩. 자, 민규 일로 와. 자, 민재 일로 와. 됐어.
いいですよ、その調子で。
화이팅!
そしてから元気よくパンチ、ボンボンパン。オッケー、ナイ スパンチ。
어, 별, 오케이, 별.
さあ、が出てますよ。ふたつめもしっかりよく見ていきましょう。さあ、頑張って。いいですよ、その調子で。
와, nice.
さあ、頑張れ。さあ、みっつめ。前の方でどうぞ。前の方でどうぞ。オッケー、ラスト。
Nice.
あといっこだけ。頑張れ。オッケー、パーフェクト。
Nice.
すごい、上手。頑張ろうね。オッケー、じゃあ前かがみにならないよう体を起こして回しましょう。どうぞ。さあ頑張って。ちょっと重いよ。うん、両手でも大丈夫。頑張れ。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回して回し て回して。
잘한다, 잘한다.
あ、そうそう。うまいうまいうまい。頑張れ頑張れ。もうちょっと。やったー、クリア。
나이스.
赤チレカギゲットです。
오케이, 잘했어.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頑張れ頑張れ頑張れ。さあ、もっともっと回して回して。やったー、クリア。
하나, 여기 봐, 서연아. 여기 봐, 하나, 둘.
없는데.
Two, two, 파오. 예, 예. 두 명, 두 명. 빨리 좀 눌러, 빨리 세게 눌러, 세게. 빨리 눌러, 빨리, 빨리 눌러, 빨리, 빨리, 빨리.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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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왼쪽, 왼쪽, 제일 밑에. 민규야, 민재 도와줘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한 번 더.
좋아. 아스라 들어가라, 니 안 무서워. 쿠파와 찍어봐. 오. 쿠파 싸우러 가자, 빨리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맞아. 그래, 선, 선미, 선에.
대기.
대기. 오.
왜?
자, 보여줘. 네. 가자, 따라와. 일로 와. 은지 일로 와. 안쪽에.
勇敢な皆さん、ようこそ。いよいよ最後の挑戦、クッパジュニアとの対決です。
점프. 우와, 서해 별 먹었다. 나이스.
와, 민지 일 등. 어. 가자, 가자. 민지 가자. 가자. 일로 와, 가자.
나 그다음 말래.
어, 사진 사진 찍으면 돼.
야.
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사진, 사진 찍어, 찍어, 찍어 가. 가야지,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왜, 왜? 하나, 둘. 또 오라.
어? 왜?
보러 갈까? 공 보러 갈까?
아니, 아니, 물.
맛있지?
이것만 보내고, 이것만 보내고, 이거 거의 다 보냈어.
여기, 서연아, 여기 봐. 서연아, 여기 봐.
人類がまだ誕生していない時代にお連れしましょう。しかし大きな体に似合わず、性格は至っておとなしく、人を襲うようなことはありません。
좀 이따가 저 내려갈 때 뺀 놈자.
스테고사우루스.
与えています。次はハドロサウルスの入り江です。
어, 저 다 고장났네.
어디서 떨어지는데? 아,
아, 아, 미역국에 맞네.
아, 여기서 떨어지는 거야. 안 돼.
아빠, 저거, 저거, 저거.
보이지? 어. 저 뭐가? 어. 여기 봐.
찍었어, 티라노?
아, 지난해 못 찍었어.
아.
물, 물 좀 틀어라, 니. 일로 와.
아빠, 이제 보자, 이제.
뭐라고? 한네. 맛없어? 정현아. 민재야. 하나, 둘. 민재야, 일로 와.